천안시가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발표했습니다. 위드 코로나로 나아가기 위해 방역수칙을 조건부로 완화한 건데요. 단계적인 일상 회복까지 함께 힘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듯 길어지는 코로나십구로 마음도 많이 지치셨죠? 그렇다면 천안문화재단이 준비한 온라인 생활문화축제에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십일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진행되는 이천이십일 천안 생활문화축제 스포트라이트 온. 안전한 비대면 축제로 여유를 잠시 갖고 코로나십구로 지친 마음을 달래보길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한 주간 코로나십구 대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천안시 스마트팜 테스트베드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일 천안시 주민자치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아동참여기구 합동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사 대 폭력 예방교육과 청소년 자유공간 개소식 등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가 정부 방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이 주간 연장한다고 발표했는데요. 방역의 긴장감은 유지하되 일상 회복도 준비하기 위해 일부 방역수칙을 조정했습니다.
천안시 백신 접종에 속도가 붙으며 단계적 일상회복에 긍정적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십구 일 기준으로 천안시 전체 인구 대비 일 차 접종률은 칠십이 점 사 퍼센트, 접종 완료자의 비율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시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예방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 코로나십구 발생 추이가 지속되는 만큼 방역수칙 준수 노력이 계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천안시가 변화된 천안시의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방역수칙을 십팔 일 영 시부터 삼십일 일 이십사 시까지 이 주간 연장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거리두기에서는 사적 모임 제한이 완화돼 백신 미접종자는 네 명, 접종 완료자를 포함하면 최대 열 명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영업시간 제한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해 식당 카페의 운영시간은 이십이 시에서 이십사 시로, 편의점 야외 테이블 이용은 이십사 시까지로 확대됐습니다. 이외에도 결혼식장 수용 인원이 늘어나고 숙박시설 객실수 운영 제한, 체육시설의 샤워실 운영 제한 등이 해제됐습니다. 더불어 기본적인 방역수칙의 준수와 함께 이 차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이십 일부터 경로당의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반면 기존에 시행 중인 실내 공연장 이십이 시 이후 운영 제한, 관내공원 이십이 시 이후 음주행위 금지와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곳을 대상으로 월 일 회 이상 실시하는 주기적 진단검사 등 천안형 강화된 방역 조치는 유지됩니다.
천안시의 농업기술이 스마트와 만났습니다. 천안시가 한국형 스마트 온실 테스트베드 구축하며 스마트 영농 지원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이십 일 천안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스마트팜 테스트베드 교육장을 개장했습니다. 스마트팜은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해 원격 자동으로 작물 생육 환경을 최적의 상태로 관리하는 효율적인 농업 시스템인데요. 스마트 영농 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스마트팜 테스트베드 교육장은 천삼백이 제곱미터 규모의 세 개의 스마트 온실을 비롯해 교육장, 식물공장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현재 세 개의 온실에서는 오이, 딸기, 토마토를, 식물공장에서는 쌈채소와 새싹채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 스마트팜 테스트베드에서 그린랩스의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정보통신 기술과 시설을 투입해 시설 제품의 성능과 문제점을 파악하고 전문 기술 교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번 테스트베드 개장으로 시는 농업인에게 스마트 농업에 관한 체계적인 정보를 전달하고 시작 단계에 접어든 천안 지역 스마트팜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란 주민이 지방자치의 주체가 되는 걸 의미하는데요. 천안시가 주민 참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천안시 주민자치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에는 주민자치의 활성화와 시민 공감대 형성을 위해 제이 회 천안시 주민자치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선 천안시장과 함께하는 주민자치 토크쇼 등이 운영됐습니다. 주민자치 특화사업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는 중앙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이 만드는 남산마을 축제 사례를 발표하고 문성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위원들의 제빵봉사활동 자치 프로그램 운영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천안시는 이번 박람회로 주민들의 교류와 협력을 다지는 시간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주민자치의 역할이 강화되고 주민 참여의 범위가 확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아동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추진 중인데요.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아동참여기구 합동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아동참여위원회와 아동권리 모니터링단의 합동발대식이 지난 이십삼 일 토요일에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코로나십구로 미뤄졌던 위촉장을 수여하고 아동이 묻고 박상돈 시장이 답한다는 아문박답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등 아이들과 소통했습니다. 아동참여위원회와 아동권리 모니터링단은 천안시의 정책 파트너로서 올해 사월부터 우리 지역 아동들의 의견을 대변하고 아이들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일기로 출범한 아동참여기구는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의 열 가지 원칙 중 아동참여원칙 보장을 위해 마련됐으며 아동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정책에 반영하는 등 아동이 살기 좋은 천안을 만들기 위한 활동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한 주간 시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홍경사 창건 천주년 기념 문화제가 지난 이십일일 국보 천안 봉선홍경사 갈기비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충남 불교전통문화보존협회가 주최한 이번 문화제에서는 국악공연과 서예가 퍼포먼스 등의 문화공연이 진행됐으며 불교의식 중 하나인 천도제를 거행했습니다. 시는 이번 천도문화제가 현종의 효심 어린 마음과 고려의 중흥을 함께한 봉선홍경사를 떠올리고 기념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봉선홍경사는 현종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완성한 고려시대 사찰로 현재 성환읍 대홍리 홍경사터에는 봉선홍경사 갈기비만 남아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삼 일간 사 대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직업환경상 교육 사각지대에 있는 환경미화원을 대상으로 직장 내 차별적 인식을 개선하고 성평등 조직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젠더에 기반한 폭력의 이해와 성평등 성인지 감수성 그리고 셀프 디펜스라는 주제와 함께 사 대 폭력 예방을 위한 실제 사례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지난 삼월부터 신규 공무원을 시작으로 공무직, 공직 관계기관 등을 대상으로 사 대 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북구 직산읍에 있는 천안시 청소년 자유공간 청다움 육 호점의 개소식이 지난 십구일 열렸습니다. 개소식에서는 개소까지의 과정을 담은 영상을 시청하고 청소년에게 전할 희망 메시지를 적은 문구를 게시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며 청다움 육 호점 운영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청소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청소년 자유공간은 청소년 특성화 정책의 하나로 청소년의 다양한 욕구 충족을 위해 카페, 스터디룸, 소통할 수 있는 멀티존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앞으로 청소년이 운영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해 청소년 참여 실천의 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사십육 층 천안 타운홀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오는 십일월 사일 개관식이 예정돼 있는데요. 시는 이번 타운홀 개관과 함께 타운홀을 통하는 지하상가 연결 통로 개통으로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층은 타운홀 회의실과 소회의실로, 사십칠 층은 야외 정원과 전망대 등으로 꾸며질 텐데요. 새롭게 탄생한 이번 천안 타운홀이 우리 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